2025년 10월 10일 오늘의 미사복음인 루카복음 11장 15절부터 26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는 벙어리 마귀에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는 부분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그렇게나 이야기하셨음에도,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찾는 것이 기도라고 알려주셨음에도 그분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신 것을 보고 고작 한다는 말이 이렇습니다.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제 고향 사투리로 표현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늘의 표징을 보여주이소. 그러면 당신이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이라는 사실을 한 번쯤 고려해볼게. 아니면 당신은 마귀, 아니 그 중에서도 대마귀에 씌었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이야.” 이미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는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자신들이 바라는 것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답답하셨을 것입니다. 저희 고향 사투리로 표현해보자면 어쩌면 ‘이렇게 시근이 안 든 백성이 있나?’, 곧 ‘이렇게 철이 없는 백성이 있나?’ 라고 말씀하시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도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요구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처럼 되지 않으려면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내 목소리나 내가 듣고 싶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